안녕하세요, 미코티비 여러분. 오늘 운동할 부위는 등운동입니다. 등운동 중에서도 지금 케이블 암풀 다운을 진행할 건데, 오늘은 특별히 우리 고등부 선수들 모델로 해서 제가 어떻게 하는지 자세하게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케이블 암풀 다운은 이번에 높게 나와서 높게 놓고 그 다음에 이 로프로 진행을 할 겁니다. 견갑 빼는데 굉장히 좋고 등 전체 팔꿈치 변화에 따라서 밑등 쪽을 좀 더 하냐 윗등 쪽으로 좀 더 하냐에 따라서 이 느낌이 틀리기 때문에 오늘은 이 날개죽지를 빼는데 한번 그걸 중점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고등부 선수
안녕하십니까?
소개하고
예, 고등부 홍준석입니다.
몇 학년?
이제 3학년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번에 3학년 올라가는 고등부 선수입니다. 4월 달에 춘계 지금 준비하고 있고요. 이번에 방학을 해서 방학 때 같이 파트너 운동으로 시작하려고 이렇게 고등부 지금 한지 며칠 됐습니다. 방학 끝날 때까지 함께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운동 파트너로 지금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보시면은 케이블 암풀다운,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잡고 손을 잡았으면 첫째, 잡았으면 손을 이렇게 몸쪽으로 잡아든 게 아니라 손을 살짝 손날에 걸치기 위해서 살짝 이렇게 앞쪽으로 꺾어줄 겁니다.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제가 항상 강조, 이 세 개 잡고, 그 다음에 이 넓이를 너무 뒤로 가지 마시고 눌러줄 때 이 견갑에 제일 힘이 가는 뒤로, 넓이만큼 뒤로 빼줍니다. 자, 준비. 자, 잡고 시작 자세 살짝 좀 앞으로 갈게요. 오케이. 잡았을 때 처음에 시작 자세 했을 때 이 견갑에 힘이 들어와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팔꿈치를 살짝 이렇게 벌리면은 견갑 쪽에 더 힘이 많이 갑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내릴 때 눌러줄 때 팔꿈치를 안쪽으로 모아주면 누르면서 그래서 밑등 쪽에 많이 가니까 우리는 살짝만 벌려주면서 위쪽 윗등 쪽으로 가게끔 이렇게 타겟을 정해놓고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고관절 딱 잡습니다. 그러나 상체를 시작할 때 우선 이렇게 잡지만은 우리가 끝지점을 이 상완이 귀 뒤로 넘어가야지 쭉 해보세요. 오케이. 그러면은 이렇게 여기에 딱 걸리는 느낌이 옵니다. 이건 한번 연습을 해보셔야 돼요. 가볍게. 원래는 상체를 들면서 살짝 이렇게 하지만 원래대로 이런 형태로 하지만은 오늘은 더 눌러줄 겁니다. 이 상완이 귀 뒤쪽으로. 그 대신 어깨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기 시작 자세, 그 다음에 마무리 자세. 준비 15개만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이 상완으로 눌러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손 날은 그냥 잡고만 있는 겁니다. 걸치게끔. 셋. 계속. 넷. 넘어가서 걸쳐지면은 다섯, 여섯. 이 상완으로 상체 눌러주면서 팔꿈치 살짝 벌려주고, 일곱. 그렇죠.
여덟, 다시 15개 해야 돼요. 참고, 잡고, 준비, 시작. 아홉, 지금 힘이 듭니다. 똑같이 시작 자세 똑같이. 열, 부분 반복으로 3개만 해볼게요. 힘 떨어졌어요. 하나, 그대로 상한으로만. 둘, 하나 더, 셋, 오케이, 그만. 운동이 지금 마무리라서 힘이 다 떨어졌습니다. 라인업 자세. 이렇게 라인업 자세 하면은 이쪽에 견갑이 날개죽지 여기에 걸치는 느낌이 납니다. 힘 풀고 이제 쉬었다가 바로 무게 올려서 2세트 한번 진행하고 마무리 한번 짓겠습니다. 2세트 무게 5kg 올려놔서 무겁게 한번 하는 방식, 부분 반복으로 하는 것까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힘이 떨어져서 끝까지 화이팅하고 잡고 똑같이 시작 자세 포지션 잡고 시작 자세. 너무 뒤로 나오지 말고 팔꿈치를 모으지 말고 살짝만 벌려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포인트는 이 상완이 귀 이쪽으로 온다는 거, 어깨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깨 뽑지 말고 딱 잡아놓고 가는 겁니다. 그러면 다리로 받쳐놓고 준비 시작. 힘들면 부분 반복까지 쭉. 하나, 그렇죠. 둘, 상완이 귀 뒤로 누르면 상체 눌러주면서 셋. 그러면은 이 견갑이 쭉 펼쳐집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대로 여덟, 잠깐 쉬었다가 오케이. 힘들면 이 상태에서 그대로 잡고 쉬어요. 스트레칭 한다는 느낌으로. 여기서 부분 반복 3개만 해볼게요. 시작. 후. 이 상완으로만 눌러주면 됩니다. 둘, 하나 더. 오케이, 됐어요. 오케이. 라인 잡고 1번 한번 취해봐요. 그냥 보여주고. 오케이. 자, 날개 쭉지 1번 할 때 1번 포즈 취하면은 이게 포인트가 날개가 나오면서 훨씬 더 넓이가 훨씬 더 좋아집니다. 오케이. 수고했어. 인사하고.
감사합니다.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어요. 오케이. 이렇게 이 케이블을 한번 고등부 선수를 한번 이렇게 지도를 하면서 설명을 한번 해봤습니다. 포인트는 부분 반복으로 하냐 아니면은 눌러놓고 풀로 하냐에 따라서 이 견갑 날개가 뽑는 게 틀려지기 때문에 질문 있으시면은 댓글창에 남겨주시고, 가벼운 걸로 시작해서 점차적으로 자세가 잡히면은 무게를 늘려서 한 번씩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또 다음 시간에 새로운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